자, 오과 extra reading 볼게요. 자, 과학자들, 아, Scientist at Harvard University 이렇게 묶어야 되겠네. 자, 주어가 복수입니다. 하버드 대학에 있는 과학자들이 네, has 쓰면 안 되겠죠. 네. 자, 발달시켰다, 개발했다. 뭐를? Tiny 하면은 아주 작은이지, 그치? 아주 작은 어, flying 로봇, 나는 로봇, 그러니까 비행 로봇을 갖다 만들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Tiny는 아주 작은 이런 뜻이죠. 네. 자, 다음에 요 called 피피는 중요하겠지. 자, 불려지는 능동이라 수동 피피가 되겠죠. 뭐라고 불려지는? Robo bee라고 불려지는. 자, 그래서 이 글은 뭐에 대한 이야기? Robo bee에 대한 이야기야. 작은 비행 로봇이라고 했습니다. 자, they only weigh. Weigh가 동사입니다. 무게가 나가다라는 동사야. 아, 명사는 weight죠. About은 약 팔십 밀리그램이래. 아주 적게밖에 안 나가지. 그지? 그 다음에 they have a wide wingspan. Wingspan은 날개의 길이라. 핀 날개 있죠? 옆으로 해가지고 잰 길이. 날개 길이를 over three centimeters, 삼 센티미터밖에 안 되나 보네요. This makes them 하고 나왔는데 make 오형식 동사로 쓰인 것 같아요. 그것들을 갖다가 이 내용이 어, 세계에서 가장 작은 아, 비행 로봇으로 갖다가 만들고 있다라고 하면 되겠다. 목적 보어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쉽습니다. 자, while ing는 지겨우니까 넘어갈게요. 자, 뭐 하는 동안에, Robo bee를 갖다 디자인하는 동안에 과학자들이 were inspired by, 자, 수동태입니다. 그죠? 영감을 받은 영감을 받았다. 뭐에 의해서? Biology. Biology 원래 생물 <clears throat> 생물학이지. 그냥 생태라 하면 돼. 생태. 알았죠? 아, 그다음 생태와 어떤 어, behavior 행동 뭐에, 진짜 벌에라고 하네. 그치? Bee. 그러니까 벌 모양으로 벌을 이렇게 되게 따라 했나 봐. 그렇지? 아, 그래서 자연에서 이제 어, 영감을 받아가지고 어, 그와 비슷한 로봇을 만든 겁니다. Although they are small, 걔네들이 비록 작을지라도 flying bee라는 것은요. 네. 어, 그치. 나는 벌들은 어, 좋아요. Can perform, perform 하다, 수행하다. 아, 많은 빠르고 아, precise 하면 뭔 뜻이야? 정확한이지. 자, 빠르고 정확한 그런 maneuver를 갖다가 할 수 있다. 자, maneuver란 단어, maneuver란 단어는 조작이란 뜻이에요. 알았죠? 자, 몰랐으면 잘 적어두시고요. 자, 그들은, 자, 나는 벌들은 be aware of도 유명한 숙어지. 아, 어, know하고 똑같아. 뭐뭇을 알다, 뭐뭇을 인식, 이게 인식하는이라는 형용사예요. 걔네들의 surroundings, 주위 환경을 갖다 잘 인식하고 있고요. They can work, 걔네들이 자 어떤 일을 할 수 있는데 both 음, A and B야, 그지? 어, A와 B인데 as는 뭐뭐로서야. 어, 좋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이 as가 뭐로서 individual은 이제 개체별로야. 각- 각각 혼자서란 얘기입니다. 각 개체별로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그의 반대적 의미인 어떻게 together 함께 둘 다 이렇게 걔네들이 잘 일할 수 있다. 뭐 하기 위해서? perform 수행하기 위해서 뭐를 complete complex라고 하냐, 복잡한 어떤 임무를 갖다가 수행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자, 쉽죠? 자, 다음에 robo bee, 이 robo bee는요, 어, robo bee의 날개는 매우 thin, 얇은이죠. 예. 이게 얇고 걔네들은요, flap, flap이 원래 퍼덕거리다. 그래요. 날개짓하다라는 뜻이야. 아. 백이십 times라 했으니까 백이십 번 per second니까 일 분마다죠. 아, 마다 일 분이 아니라 미안해. 몇 초마다죠. 일 초마다. 자, 백이십 번 날짜 어, 엄청나네요. 그죠? 일 초마다 백이십 번이면은 거의 눈에 안 보이겠네. Just like the wings of real bee. 아, 그래요? 진짜 벌의 날개처럼 그렇게 날개짓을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네요. In addition, 자, 지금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자, robo bee의 어떤 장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좋은 점 게다가 해서 또 좋은 점이 나와야 되겠지? 각각의 날개는 each는 항상 단수 취급. 각각의 날개는 is controlled, 어, 통제가 되는데 어떻게? 이 단어 좀 잘 체크하시고 내용상 일치 나올 수 있습니다. Independent, 자, depend가 의존하다고 independent 의존하지 않는 거니까 의존하지 않고서라는 부사, 독립적이라는 뜻이야. 독립적으로 통제가 될 수 있다. 단어 좋고요. 그리고 그것이 컴마 which는 and it으로 바꾸는 연습해 보시고 gives 준다. 아, robo be에게 뭘 주냐? 엄청난 큰, 그치. 요, 요 단어도 내용상 좋네. 그쵸? 모빌리티 하면은 이동성이야. 이동 능력을 얘기합니다. 아. 알았어요? 아. 자, 다음에 they can even 심지어 또 take off vertically. vertically란 단어도 좋죠. 수직으로란 뜻이야. Take off가 이륙하는 거니까 땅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날아오를 수 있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원래 비행기는 활주로가 필요하잖아요. 네, 헬리콥터 생각하면 돼. 헬리콥터처럼 음, 이렇게 수직으로 바로 이륙이 가능한 거죠. 그, 이 hover란 단어도요, 헬리콥터에서 쓰는 단어입니다. 위에서 이렇게 빙빙 맴돌다 할 때 hover라고 그래요. 그렇죠? 네. Hover할 수 있다. In the, 어, in the mid, midair니까 공중에서라고 하면 되겠죠. 네. 자, robo bee는 또한 can also rest on. 자, rest on은 휴식하다. 그죠? 휴식하다. 자, 어디에서 휴식하다? 다양한 어, surface. Surface가 어디야? 표, 음, 표면이지, 그지? 음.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 모르진 않겠죠? 자, 뭐 하기 위해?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라고 하네.
어, 그러니까 가다가 어, 에너지를 어, 아무데나 이제, 그지? 표면 아무데나 이렇게 다 휴식을 취할 수 있나 봐. 어. 그러니까 상당히 뭐 많은 장점이 있다라고 하네요. 자, thanks to 뭐 뭐 덕분에라는 표현이죠. 뭐뭐 때문에 하고 똑같아요. owing to, due to, because of. 자, 뭐 덕분에 어, 걔네들이 remarkable 놀라운, 자꾸 나오네 remarkable이라는 단어가. 자, ability 능력 때문에 로보비가 자, potentially 잠재적으로죠. 자, 잠재적으로 can be used. 자, 수동태 모양입니다. 아, 사용되어 줄 수 있다. 많은 방식으로 라고 얘기하네요. One of the most interesting uh, uses. 음. 자, one이 주어입니다. 자, 가장 흥미로운 사용들 중에 하나는 뭐가 될 수 있다? To be pollinate. Pollinate라는 단어가 어려운 단어가 밑에 각주 달리고 나왔네요. 어떤 작물을 갖다가 어, 뭐하다, 수분시키다. 그죠? 어. 요 to be의 어, 요 to는요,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돼. 명사적용법으로 음, 것이 될 수 있다. 자, as 뭐뭐 하면서 선생님 제일 좋아하죠. 해석 방법. 자, 세계가 세계의 벌이 아, 자, 얘들아, 동물의 population은 뭐라 한다 얘들아? 개체라고 해석한다 했지? 개체가 지금 in decline 하고 있대. 내용상 좋습니다. Be in decline 한마디로 decrease라고 똑같죠. decrease 하고 똑같아요. 감소하고 있다. in decline 단어가 감소, 쇠퇴란 뜻이 있어요. 알았죠? 내용상 좋은 단어입니다. 감소 때, 감소 속에 있으면서 아, 때문에가 어울리겠다. 그렇죠? 예. 그냥 하면서 해도 될 것 같아요. 마음대로 해석하세요. 예. 자, 로보비가 could step in 투입돼서, 자, step in 안에 들어가다, 투입되다, 투입하다라고 해석할게요. 그 다음에 perform 수행할 수 있다. 복잡하지만 essential 뭐한 어, 필수적인 그러한 task 임무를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They could also be used. 자, 또한 사용되어 줄 수 있다. 뭐를 위해? Search and rescue. 그래요. 어, 우리말로 굳이 선생님 붙여봤어요. 수색 구조라 하면 되겠지. 찾고 구출하는 그런 미션, 임무를. 어, 뭐를 위해? Explore 탐험하는 데를 위해. 뭐를 위해? 뭐를? 위험한 장소를. 그 다음에 much more 그 이상의 것을 갖다가 위해 사용될 수 있다 이런 얘기 나와요. 아, 선생님 여기 could 얘기 안 했는데 이건 그냥 가볍게 넘어가면 될 것 같아. 지금 해석은 현재로 되고 모양은 과거잖아. 이게 사실 가정법이야. 가정법 과거야. 그냥 뭐뭐 할 수 있을 텐데 이 정도로 해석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다음에 as amazing as robobees. 자, 이거 이렇게 좀 바꿔보세요. 이렇게 음. Although 음, 학교에서 배웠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robobees are amazing.
아, 이거는 일단 어, 외우세요. 그렇죠? 그만큼 아, 그런 게 있어. 선생님이 as가 나오고 보어가 나오고 요 as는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아, 아 잠깐만. 아, 요 as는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하거든. 음, 근데 이렇게 외워. as as 사이에 보어가 나오고 얘가 주어 동사고 얘가 동사잖아. 이렇게 되면은 이 as가 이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의 의미가 있습니다. 선생님 문법책에도 문법 노트에 봐도 나와요. 네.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야. 알았지? 그럼 해석 시작. 아, 로보비가 어떻게 아주 아주 훌륭할지라도 놀라울지라도 이렇게 해석하라는 얘기, 알았지? 아, 과학자들 팀이 어디에 있는 아, 하버드 대학에 있는 네, 팀이 단수니까 is 써야 되네. 여전히 여전히 작업 중에 있대요. 어, on way 아, 방식들의 무슨 방식 아, improve 된 어, 놀라운데 아직도 개선할 방, 방, 방법이 아, 점이 많이 있나 봐. 그지? 그래서 아직까지도 여전히 더 향상시키려고 이렇게 노력 중에 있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자, for one thing, 그 노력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란 얘기야. 알았지? 음. 음, 그 방법들 중에 하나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문장의 위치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이 for one thing이 나오는 얘기는 얘가 있었기 때문이야. 무슨 방법들, 어떤 방법들이 있다 해서 거기에 대한 한 가지가 They want, 그네들은, 그네들은 당연히 누가 돼야 돼? 팀 과학자들이 돼야 되죠. 자, 원한다. 목적어 to부정사 중요하지. 로보비가 뭐가 되기를 원한다? Be able to 뭐 할 수 있기를 sense가 동사로 뭔 뜻이 있어요? 감지하다라는 뜻이 있지. 자, 뭐를 감지하기를 원한다? 걔네 자신의 환경을. 뭐처럼 진짜의 그 벌들이 can 감지할 수 있는 것처럼. 예, 이것도 can의 대동사로 쓴 겁니다. 조동사. can sense란 단어가 생략됐겠죠, 의미상. 게다가 게다가 또 뭐, 뭔 얘기가 또 들어가야 돼? 개선되어야 될 점 얘기하는 거야. 음. 로보비가 현재 attached to 보시고요. 자, attach는 무슨 뜻이야? 부착하다지. 자, 수동태니까 시작. 부착되어져 있다. 어, currently 현재라는 부사고 현재 어디에 부착되어 있냐면 power source의 동력원이야. 그러니까 음, 한마디로 보면은 이 마우스도 선생님 지금 무선 무선이지만 이 안에 동력원 뭐가 있어? 배터리가 있어. 배터리. 그런 게 이제 전기를 공급하는 그 원천이 되는 거 있잖아. 그게 이제 동력원이 되는 거야. 알았니? 음. 동력원이 연결돼 있는데 뭘 가지고 미세한 아, 어떤 와이어 선을 가지고라고 하네요. 그죠? 어떤 전선이라 할게요. 미세한 전선을 가지고 어, 동력원하고 연결이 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무선이 아니란 얘기야. 알았어요? 네. 자, 과학자들이 희망한다, 그들에게. 그래서 뭘 하게 이렇게 지금 무선이 아니니까 자유를 주기를 희망한다. 마음으로서 어, power supply, 그치? 어, 동력 공급을, 파워는 동력이라서 그런가, 공급을 어, 만들므로써 어디 안에다가? 로보비 그 자체 안에다가. 어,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로봇이면은 미세한 선으로 연결이 된 거야. 어디로? 여기 배터리가 따로 있는 거지. 그지? 이게 무슨 벌이야. 줄로 연결돼 있는 건데. 그지? 응. 이거에 대한 내용일치가 나올 수가 있겠네요. 자, with continued development. 자, 계속적인 발달을 가지고 이런 놀라운 작은 로봇이 could serve 많은 중요한 기능을 갖다가 아, 이바지하다, serve 할 수 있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음, 봉사하다 뭐 마음대로 해석하세요. 알았어요? serve 많은 기, 기능을 갖다가 할 수 있다, 이렇게 그냥 많은 기능을 갖다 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다. 스스로라는 얘기야. 자, 윗글에 언급되지 않은 것은 프로덕트 수분하는 방식, 방식까지는 어떻게 나온지 알아? 그냥 어, 나온 방법 얘기는 없었던 것 같아, 구체적으로. 네. 자, 로보비가 에너지 절약을 위해서 하는 행동 우리말로 쓰시오. 에너지 절약을 하는 게 어디 있었죠? 네, 이거죠. 에너지 절약을 하기 위해서 음, 로보비가 뭐 할 수 있다? 휴식할 수 있다. 어디에? 어, 다양한 표면에. 그렇죠. 그 말 썼으면 됐네. 다양한 표면 위에 걔네들이 로보비가 휴식할 수 있다라는 말을 썼으면 됐습니다. 됐어요? 네. 뭐가 좋아 보인다? 자, 보자. 뭐가 좋아 보이냐? 아, 글쎄요. 내용 일치. 어, 선생님 아까 얘기했던 어휘 좀 좀 잘 보시고요. 아, in addition 두 번 나온 부분. 문장 위치 좀 잘 생각하세요. 알았죠? 연결어 두 번 나온 부분 때문에 어떤 문장 위치 나올 수 있고, 아까 또 위치 또 체크한 것도 있고, 음, 쉬운 것 같아도 또 은근히 많이 설명했습니다. 자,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요. 여기까지.